네, 보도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아이를 낳지 않아 머지않아 인구가 소멸될 것이라는 소식 섬찟하고 불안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흔한 이야기거리가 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한 육아정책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 같은 저출산으로 인해 앞으로 사 년 뒤에는 우리 주변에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찾기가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들이 없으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문을 닫게 될 것이라는데요. 예상되는 어린이집의 감소율을 보면 부산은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서울이나 대구 등 대도시도 삼십칠 퍼센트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럼 전국의 인구 감소에도 인구가 모여드는 경기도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안심해도 될까요? 경기도의 육아 교육기관의 소멸 가능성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새로운 바람으로 예상됐던 수원시 연무동의 아파트 분양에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이 신축 아파트는 광교산과 호수가 가까이 있고 상대적으로 분양가가 낮아 시민들이 관심을 끌었지만 정작 분양에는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분양 흥행에 실패한 원인은 무엇이며 이로 인해 수원 지역의 다른 아파트 분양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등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유일한 지역방송 채널 Btv뉴스는 우리 지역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과 주민 여러분의 권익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